이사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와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어떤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함께 봉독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아멘. 영국의 유명한 생산성 컨설팅 회사 싱크 프로덕티브의 창립자 그레이엄 올콧은 친절함이 모든 것의 원동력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직장에서 누군가 친절을 베풀면 그건 베푸는 사람, 받는 사람, 심지어 옆에서 보는 사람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렇게 쌓인 심리적 안정감은 생산성과 창의성을 높이고 결과적으로 성과로 이어집니다. 직원들이 심리적으로 안전하다고 느낄 때 더 잘 일하고 더 잘 연결되고 더 오래 회사에 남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공동체든 친절하게 서로를 존중하며 섬기는 자세로 일할 때 그 조직은 심리적 안정감으로 인하여 장기적으로 보면 더 나은 결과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솔로몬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르호보암 왕의 생각과 리더십은 친절과 섬김과는 전혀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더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떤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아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여러분, 이것이 르호보암 왕의 리더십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섬김으로 백성들의 멍에를 가볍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더욱더 억압함으로 더욱 백성들의 멍에를 무겁게 하는 악랄한 전갈채찍을 사용하는 리더십인 것이죠. 여러분, 솔로몬 왕은 오랜 시간 성전과 왕국을 건, 왕궁을 건축하였고 이스라엘을 화려하게 치장하였으며 여러 이방 나라들과 교류하면서 또한 해상무역과 나라의 이권을 차지기 위한, 차지하기 위한 여러 일들에 백성들을 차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에 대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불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을 비롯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회중들은 르호보암이 새롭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자 르호보암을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이 백성들에게 주었던 고역과 멍에를 조금만 줄여준다면 우리가 왕을 잘 섬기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게 된 것이죠. 백성들의 마음을 조금만 알아주고 백성들이 짊어져야 할 부담을 조금만 줄여주면 르호보암 왕 당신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잘 모시고 잘 섬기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르호보암 왕에게 나아가서 인사하면서 소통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르호보암 왕이 제대로 된 왕이었다면 당연히 백성들의 말을 들어주는 신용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신도 이제 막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아직 백성들에게 아무런 검증도 받지 못한 상태인데 왕으로서 당연히 백성들의 고통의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특히나 솔로몬 왕과 함께했던 이스라엘의 원로들은 르호보암에게 백성을 먼저 섬기는 자가 되면 그들은 영원히 왕의 충실한 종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아주 좋은 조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왕이 오히려 먼저 백성들의 말을 들어주고 백성들의 필요를 알아주며 백성들을 섬겨주면 백성들은 영원히 왕을 위해 충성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그렇게 백성을 섬기는 왕이 되었더라면 르호보암의 왕위는 조금 더 오래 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어리석게도 원로들의 의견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과 어울리는 젊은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게 되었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악랄한 전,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악랄한 전갈채찍으로 다스리면서 솔로몬 왕이 다스릴 때보다 더 많은 멍에와 짐을 백성들에게로 부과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왕의 이 어리석은 결정에 대하여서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하였을까요? 우리 본문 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자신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 주지 않는 르호보암 왕의 싸늘한 반응에 열두 지파로 구성된 이스라엘 민족, 민족 중에 열 지파나 되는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과격하게 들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에게서 벗어나서 북이스라엘을 따로 세우고 초대왕으로 여로보암을 따로 세우는 일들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르호보암의 강압적이고 억압적인 리더십을 따르지 않게 되므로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원한 언약을 세워주셨던 유다 지파로부터 북이스라엘 열 지파는 따로 떨어져 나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조금만 더 백성들을 품어주고 조금만 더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그렇게 나아갔다면 르호보암의 나라는 조금 더 유지가 될 수 있었을 것인데, 백성들과 지파의 대표들, 원로들의 이야기를 깡그리 무시한 르호보암은 그 대가를 분명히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이런 이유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나누이게 된 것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솔로몬의 죄악이 문제였지만 구체적인 이유를 들어가면 르호보암의 잘못된 리더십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남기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만큼 어떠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다윗의 길을 따르는 믿음의 왕이 있을 때 올바른 길로 백성들까지 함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잘 신앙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위기가 백성들에게까지 전해진 것이죠.
그러나 여로보암의 길을 따르는 우상 숭배의 왕이 있을 때 이스라엘 공동체는 왕을 따라서 우상 숭배하면서 악한 길로 악한 길로 더 깊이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공동체를 이끄는 전체적인 리더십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서로 누가 크냐, 누가 예수님의 오른팔이고 왼팔이냐, 그렇게 이기적으로 다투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진정한 리더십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아멘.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여러분, 섬김의 리더십, 그것이 예수님의 리더십이고 그로 인하여서 예수님은 친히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예수님의 리더십, 섬김의 리더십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스쳐 지나가는 말 한마디라도, 우리의 마음이 담긴 행동 하나라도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행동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리더십을 조금씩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우리 주변에는 신앙이 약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신앙생활의 좋은 면만 바라봐야 하는 어린 아기와 같은 신앙을 가진 분들도 우리의 주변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런 초신자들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더욱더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의해서 그렇게 어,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혹시나 상대를 배려하지 못한 우리의 언행과 행동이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물론 너무 친한 관계에서도 우리는 서로의 선을 넘기지 않고 서로를 위해 섬겨줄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공동체의 관계를 통하여서 조금씩 조금씩 터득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정말 쉽지가 않지만, 정말 어렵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섬김의 리더십을 우리의 신앙의 생활 가운데에서 바라보면서 우리의 공동체의 관계 속에서 조금씩 실천해 가면서 점점 주님 안에서 성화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새벽의 제단을 허락하여 주셔서 어제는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귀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다시 월요일 새벽 일상의 생활이 시작되는 이 시기에, 이 아침에, 이 새벽에 다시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공동체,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여러 또 친교 공동체 가운데에서 늘 섬김의 리더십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대속하셔서 십자가 보혈의 피를 흘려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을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도 나보다 먼저 남을 생각하면서 그 사람의 신앙을 위해서 또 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먼저 섬겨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너무나 연약한 것이 많습니다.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우리는 남을 생각하기보다 나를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우리의 죄악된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새벽의 제단을 쌓으며 늘 우리 안에 성령을 친히 모시며 늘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먼저 다른 사람을 섬겼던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있는 삶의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며 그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귀하게 믿음의 길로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성화되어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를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